오늘 본문은 배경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나온 후에 저들이 간 곳이 어딥니까? 신광야. 그런데 그곳에서 저들이 행하는 소행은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악행을 자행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일을 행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백성들을 그래도 채찍을 들고 치지 아니하시고 회개시키고 그리고 용납해 주시고 저들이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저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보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왜 부모에 대한 자녀의 도리나 우리 부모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사랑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자녀들이 자라면서 부모를 거역하고 자라면서 부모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부모님의 사랑을 그토록 받았으면서도 잊어버리고 그래도 부모님은 자녀인지라 자녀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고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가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고 계시는 그야말로 가정에 보낸 하나님의 대리자가 바로 부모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요구, 하나님에 대한 도리가 부모님에 대한 도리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부모에 대한 자녀의 도리 첫 번째는 뭐냐? 부모님을 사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뭐냐? 그를 사랑하며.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섬기고. 여러분 마음속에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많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에 대한 자녀의 도리 첫 번째가 바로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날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변질이 돼서 어떤 자녀들은 부모를 유산으로 보고 부모님을 돈으로 보고 어떤 자녀들은 부모를 원수로 보고 부모님을 대하기를 발의 때보다도 못 여기는 그런 자녀들이 세상에 있어요. 이것이 우리 현실이에요. 이런 환경 속에서 자라나는 우리 성도들에게 부모에 대한 자녀의 도리를 다 하라. 어떻게 그 도리를 다하느냐? 사랑하라. 인간은요, 마음에 생각하는 대로 행해요. 어떤 물질적인 것, 그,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마음의 생각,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고 생각에 따라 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은 마음의 사랑을 원하십니다. 꽃 한 송이 주는 사랑이 아니라, 선물 하나로 표현을 하는 사랑이 아니라 마음의 사랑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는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가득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란 말은 헬라어에는 네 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히브리어에는 아하브라고 하는 히브리어 낱말은 애정을 갖는다는 뜻이에요. 부모님에 대해 애정을 갖다, 부모님을 좋아한다, 그리고 부모님을 간절히 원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자녀의 도리는 부모님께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함처럼 부모를 욕하고 비난하고 소문내고 나쁜 소문내고 이러면 안 돼요. 셈과 야벳처럼 부모의 허물을 덮어주고 이래야지. 부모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요셉은 십칠 세까지 아버지 큰 사랑을 그가 받았어요. 형들의 시기 때문에 애굽에 팔려가서 이십이 년간 아버지와 생이별을 한 거예요. 그가 정확히 삼십구 세 때 아버지 야곱을 만나게 됩니다. 아버지를 만났을 때 요셉은 이십이 년간의 삶을 압축하는 표현이 뭐냐? 아버지를 안고 그냥 운 거예요. 이 모습에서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이 요셉의 마음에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 요셉, 야곱이 세상을 떠났을 때 아버지가 세상 떠나기 전에 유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는 조상의 묘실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나를 장사해달라. 그래가지고 야곱이 세상을 떠나고 사십 일에 걸쳐서 향처리를 해요. 왜냐하면 애굽에서 그 가나안 땅까지 그 더운 날씨에 가려 그냥 가면요, 시체가 다 부패해요. 요셉이 조상의 묘실에 아버지를 안장을 합니다. 이런 모습에서 그가 얼마나 아버지를 사랑했는지, 요셉은 아버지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서 가나안 땅까지 가서 조상의 묘실에 장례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이러한 삶은 우리의 신앙의 모델, 우리 삶의 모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에 보니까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모든 일이 잘되고 무병장수할 것이다. 부모 공경한 자에게 건강의 복 주고 형통의 복 주고 축복을 주신다고 성경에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 공경하는 게 당연한데 그거를 이행하면 복을 준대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부모를 섬기는 것은 그토록 귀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도리는 뭐냐? 경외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이 말은 뭡니까? 부모님을 존경하라는 뜻이에요. 성도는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경외해야 하듯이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존경하고 그런 마음으로 항상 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경외한다는 히브리어 말은 두려워한다, 그런 뜻이에요. 두려워한다는 말은 부모님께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그리고 부모님을 항상 의식을 한다. 이것이 바로 부모님을 뭐요? 두려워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경외한다는 말은 존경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부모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는 하나님이 가장 존귀하신 분이지만은 육적으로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운 부모님이 바로 존경을 받아야 될 가장 존귀한 어른인 줄 믿습니다. 경외라는 말은 영화롭게 한다는 뜻이에요. 이 말은 뭐예요? 부모님을 기쁘게 한다. 하나님께 두려운 마음, 존경하는 마음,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마음을 가지듯이 우리 부모님을 절대로 부모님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존경하고 부모님을 두려워하는 태도를 항상 가질 때 하나님께서 땅에서 잘되고 장수의 복을 약속을 했어요. 여러분, 부모를 경멸하는 자식은요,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은 자녀들의 행동과 관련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신명기에 보면은요, 부모를 대적하는 패역한 아들을 돌로 쳐 죽이라 했어요. 잠언에 보면은요, 잠언 삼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부모님을 조롱하고 불순종한 아들의 눈은 까마귀에 쫓기고 독수리 밥이 된다 그랬어요. 우리 기독 자녀들은 부모님을 하나님만큼은 사랑 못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모시듯 부모님을 잘 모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그의 모든 도를 행한다 그랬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부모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돼요. 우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듯이 부모님도 사랑하고 존경해야 하고 부모님의 가르침을 잘 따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서 부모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거짓이에요. 이거는요, 이방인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식이 부모님도 잘 섬기고 기쁘게 해드리고 존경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원문에 보면요, 행동 방식을 가리켜요. 행동 방식. 우리의 행동 방식은 어디서 나왔어요? 말씀에서 나온 줄 믿습니다. 또 다른 뜻은 삶의 모습, 삶의 모습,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디서 나옵니까? 말씀에서 나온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하루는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러니까 예 아버지 그러면서 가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산 거예요. 둘째 아들을 불러가지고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러니까 아니요 오늘 바쁜 일이 있어 일이 누구 만나야 되고 뭐 그래가지고 못 갑니다 이러더니만은 나가서 내가 아버지 말씀 안 들어도 되겠느냐. 그러면서 뉘우치고 돌아와서 포도원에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질문합니다. 이 두 아들 가운데 누가 옳으냐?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합니까? 둘째 아들이 옳습니다. 정말 뉘우치고라도 순종하는 것, 하나님 그거를 기뻐하는 거예요. 주님은요, 말씀 순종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결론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열매라고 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효도에 대해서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라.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두 돌비를 받았어요. 이쪽 첫 번째 받은 계명의 일 계명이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쪽에 돌비의 첫째 계명, 다섯 번째 계명이 뭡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두 돌비가 있는데 두 돌비의 첫 번째 새겨진 것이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하며 살도록 만드셨고 부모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효도라는 명령을 심령에 새기고 돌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은 바로 우리 이 땅을 사는 모든 자녀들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듯 가정에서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듯이 우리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모님의 가르침대로 순종하고 그 뜻을 잘 따라서 사는 것, 우리는 다 불효자입니다. 우리는 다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또 뉘우치고 뉘우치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듯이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셔서 자자손손 이 아름다운 흐름이 저 후대까지 흘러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